지방에 거주하고 있는 육십삼 세 여성입니다. 저는 나이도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다달이 월급처럼 받을 수 있는 연금형 부동산 투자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지 조언 부탁드립니다. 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네, 육십 대 여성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자, 연금은 모든 노후 준비의 꿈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중에서도 연금형 부동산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?
네. 자, 일단 이 사례자분 사례 정리 또 해드리고 바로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 뭐 지방에 거주를 하고 계신데, 아, 좀 연세가 좀 육십 세를 좀 넘으신 분인데 지금 뭐 늦진 않았습니다. 자, 현재 이분 같은 경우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, 바로 차익보다는 임대 수익, 바로 이 연금형의 수익 창출을 원하시는 분이에요. 자, 근데 자금이 이제 크지는 않으세요. 일억 원 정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일억 원 정도의 연금형으로 임대 수익되는 바로 이 솔루션 제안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일오 총선. 지금 아마 뭐 투표들을 다 하셨겠습니다만, 자, 사 일 총선이라는 의미는 제가 항상 부동산의 원칙 얘기하면 인구 얘기를 하고 두 번째가 꼭 정책 얘기를 제가 꼭 드립니다. 자, 바로 이 법이 바뀌면서 우리나라 부동산 투자 환경이 좋아졌을까 나빠졌을까 고민들 많은데, 자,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졌다는 얘기를 좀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바로 여기서 이제 차이, 공급이 맞냐, 규제가 맞냐, 아니면 완화 정책이 맞냐라는 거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정책에서 하는데, 자, 희한하게도 지금 각 정당별로 나온 것들이 좀 있는데, 자, 여기 보면 미래통합당이 지금 완화라는 거로 가고요. 아직은 더불어민주당이나 정의당 같은 경우는 규제 쪽으로 간다라는 거. 자, 요 컨셉을 조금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 드리겠고요. 자, 우리가 지금 이제 노후에, 지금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사례자분 같은 연세가 좀 있으시기 때문에, 자, 연금형이라는 걸 따지는데, 자, 연금. 자, 지금 현재 연금이요. 자, 국민연금 기본입니다. 주택연금, 자, 본인이 부동산 특히나 아파트 갖고 있으면 주택연금 가능하시고, 자, 본인이 또 이미 젊었을 때 많이 예적금을 해놨으면, 자, 이것도 연금처럼 돈 쓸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투자해놓은 부동산에서 임대 수익 창출한다 그러면 이거 엄, 엄청난 이 노후가 편안해질 수가 있는데, 자, 현재 이게 이제 중산층이 은퇴 후에 월소득을 보면 이게 급감합니다. 급감해. 자, 이 정도 기준이면 평균 얼마? 백만 원 정도가 보통 은퇴 후에 한 달에 들어오는 수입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직접 쓰는 지출에 대한 비용은 거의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마이너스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해놓은 것이, 자, 우리가 가장 투자 솔루션에서 원칙은 노후를 편안하게 하는 거지 엄청난 갑부가 되고 재벌이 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원칙 하나가, 자, 투자 시기 당연합니다. 이거는 지금 뭐 바로입니다. 바로. 이거는 기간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 타이밍은 있을 때 해야 되는 거. 자, 두 번째 상품은, 자, 지금 원칙은 노후, 특히 연금형을 원하시기 때문에 바로 임대 수익이 바로 나오는 거. 자, 임대 수익 안 나오고 조금 더 아닙니다. 이거는 바로 나오는 거를 보시고요. 자, 운영은 말 그대로 월세가, 월세가 바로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, 이 월세 소득이 아시겠지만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이 원칙은 바로 인구입니다. 인구. 근데 이 인구가 어떤 인구냐? 아, 그 동네에 뭐 상권이 많아서, 아, 그 동네에 아파트가 많아서 아닙니다. 바로 이 인구는요, 바로 임대 수요라고 하는 부분인데, 그럼 여러분들이 월세, 연금형과 같은 임대소득을 받는 월세 기준이 여기서 과연 한 달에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받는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보통은 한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받는 걸 한다 그러면, 자, 이 정도를 한 달에 지불하고도 그 동네에 임대를 할 사람들이 누구냐? 바로 이런 사람들이 많은 지역을 선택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 바로 상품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. 그래서 오늘 지금 솔루션 제안해 드리는 건 나이가 많으셔서 어우 투자할 거 없다 아닙니다. 바로 이러한 항목들 몇 가지만 원칙을 지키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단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, 우리가 보통 부동산 딱 생각을 하시면 자꾸 눈으로 보십니다. 우리 눈으로 본다는 얘기는요, 현재 어떤 걸 살라 그러면 내 눈에 마음에 들어야 된다는 거지만 실제 마음에 드는 거를 찾을 수 없다는 게 현실이고요. 자, 바로 이 눈이라는 거는 좀 전에 앞서서 설명드렸던 시장 가치라는 건데, 시장 가치를 볼 거냐 내재 가치를 볼 거냐는 여러분 임대 수요 사는 거하고요, 내가 직접 거주해서 내 집으로 사는 거하고는 보는 시각, 바로 환경이 다르다라는 걸 이해하시라는 걸 제가 꼭 설명드리니까, 자, 이런 점을 놓고 보면 투자 타이밍, 투자 상품, 투자 운영에 대한 방법 조금 더 달라질 수 있는데, 자, 이 부분은요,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다 이해를 못 하시지 않습니까? 전화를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아주 좀 자세하게라도 상담을 좀 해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궁금하시다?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마지막 솔루션까지 만나보셨습니다. 저희 솔루션 픽 만나보기 전에 세미나 안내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부동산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되는데요. 자, 시간과 장소는 협의하시면 되니까요. 화면으로 나가는 번호로 전화 예약 후에 협의회에 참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무료 상담이라고 하니까요. 많은 분들 참석해 보시고요. 저희는 솔루션 픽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수도권을 벗어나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. 대전광역시는 최근 서울과 수도권의 부동산 규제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풍선 효과를 누리고 있는데요. 게다가 부산, 울산, 인천을 제치고 육 대 광역시 가운데 아파트값이 상위 수준을 형성하는 곳입니다. 그럼 솔루션픽을 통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전 중구청역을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. 이 일대 주변으로는 관공서, 대전 성모병원 등 상업지구가 형성돼 있어서 풍부한 임대 수요층을 확, 확보할 예정입니다. 또한 게다가 주변에 일, 이인 가구가 거주할 곳이 부족하고 기존에 있던 오피스텔들이 노후돼 있어서 이런 신축 건물의 희소성 역시 더 증가하고 있는데요. 공공청사 복합개발 그리고 중부경찰서 등 행정기관의 입주 또한 예정돼 있어서 향후에도 임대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럼 사연자분에게 맞는 부동산 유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위치는 대전 중구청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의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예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변으로 공공기관이나 병원 등 임대 수요층이 풍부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이런 오피스의 현재 시세는 일억 원에서 일억 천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문가의 분석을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